이거 어떻게 시작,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저기 사람 있다. 님들, 님들! 님들, 님들!
누구야?
하이요!
악녀 꺼져!
프레임이네.
어, 천양이야!
칼로 쏘셔, 칼로 쏘셔!
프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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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
재수없는 새끼!
가까이 칼로 쏘셔!
재수없는 새끼! 재수없는 새끼! 못생겼어! 너 닮았어!
안돼 안돼 악령이 얘들 악령이야.
이 못생긴 놈! 아하, 이거 하이파이브다네!
그렇지, 우리 팀이다.
우와, 이거 팀이야?
야, 아니, 아니, 내 얘기 잘 들어봐.
따라와 따라와.
지금 나갈 수 있는 게 딱 네 명이, 네 명까지야.
응.
이게 네 팀까지 만들고 다 죽이자고.
네 명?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여기 이상한 애 있어요! 여기 이상한 애 있어요! 여기 이상한 애 있어! 천양아, 천양아! 아! 이거 뭐야, 얘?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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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거 뭐야? 야, 이거 앞에, 앞에 어떻게 봐? 어떻게 눌러? 아이템 상자. 알려줘! 천양아, 알려줘! 아,
아이템 상자가 뭔 소리야, 이씨.
아이템!
별로 안 중요한 것 같은데.
동네 여자도 팀킬은 된다고.
왜요 왜요 왜 왜 왜 왜 열어야 돼 아이템?
그리고 진우만큼은 믿으면 안 돼.
아이템 어떻게 열어요? 이거 버섯 먹으면 뭐함? 피는 어떻게 채움? 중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막 그 화면에 막 검은 색깔 핏줄 같은 게 생겨.
아하. 저 검은색 핏줄 보여요. 근데 버섯 없어요.
아, 아이씨.
당연 됐네.
어, 저, 쏘, 쏘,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쏘지 마, 쏘지 마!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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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님들! 매력이야?
만지지 말고.
매력, 매력아!
가 가 가.
매력, 아!
어, 악녀 고맙다. 아, 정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악녀 밥 엄청나게 먹어요. 도움은 안 되고요. 네.
음, 야리. 누구랑, 나도 막 총 같은 거 갖고 싶은데.
먼저 나한테 제시했던 거예요.
돌리 오빠! 아, 돌리 오빠래요. 돌리님!
뭐야, 누구야, 누구야?
어, 뭐야!
어, 로보 오빠!
악녀야!
왜, 어디 갔었어?
어, 악녀?
아니야, 악녀야!
어딨어? 어, 악녀다!
Hi.
악녀네.
예해.
돌리야, 나 솔직히 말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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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악녀는 좀 너무 불쌍하니까 하지 말자.
어, 악녀는 봐주자. 악녀는 봐주자. 어, 악녀, 악녀야, 손도끼 먹어라, 손도끼.
악녀는 좀 봐.
손도끼 먹어라. 아니, 사, 아니, 안 먹었네. 아니, 사실은, 어, 사실대로 말할게.
<laughs> 어, 응,
원래 우리 둘이 다니다가 한 명 받은 다음에 그냥 좁힐라 그랬거든?
어, 어.
어, 근데 로보야 제시했어. 어.
아, 진짜? 왜, 왜 난 불쌍해? <laughs>
아니, 너는 아까부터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모습이
아니, 너 아까부터 너무 당하는 것 같아가지고.
맞아. 나 두들겨 맞았어, 사실. 아까부터.
내가 관전을 많이 했거든.
<laughs>
야, 락핀을 거의 다 열었어? 얘들아, 내가 만약에 타고 가는데, 내가 만약에 타고 가는데,
어, 먼저 누군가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응.
감염돼서 내가 죽잖아? 야, 가차없이 죽이렴.
어. 아니, 너 가면 <laughs> 얼마, 지금 감염지수 얼마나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죽여! 우리가 어떻게 죽여!
나, 나 지금 위험해. 나 상당히 위험해, 지금.
아니야.
야, 빨리 그거 좀 주변에 돌면서 어차피 시간 좀 걸리니까.
나 지금,
나도 버섯, 버섯 좀 찾아봐 볼게. 기다려봐.
어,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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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나 먼저 갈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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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둘리야
왔다, 왔다.
친구들.
빨리 가.
나 먼저
가!
둘리야.
갈게.
먼저 가!
야, 우리가 엄호해줘야 돼, 엄호.
아, 어머 해줘야 돼?
아, 나 쏘지 마, 악녀, 나 쏘지 마.
아니야, 아니야, 뒤.
뭐야, 뭐야, 누군데, 누군데? 누구야, 이거 타고 있는 거 누구야?
어디? 어디? 그렇지!
아니.
아, 진짜.
역대급 레전드 경기 감사드리고요.
아, 근데 진짜 둘리 형 죽는 게 진짜 개꿀잼이었어, 진짜.
왜 나한테 왜 그러세요, 저한테 오늘.
어.
아, 돌리님이신지 몰랐어요.
아니, 와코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오늘 도대체.
근데 누가 하늘로 올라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죽였죠.
아니, 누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아, 돌리님이 잘 올라가는구나. 보니까 머리카락이 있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쏴야 된다!
머리카락이 보였대요.
하는 순간, 와, 와꾸님이 내 머리에 <laughs> 도끼를 찍고 죽으, 올라가시더라고. 아, 왜 이렇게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
어, 나 무조건 총 든 사람부터 빨리 죽여야지 그 생각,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아니, 진짜 거기에 매달리기 전까지 둘리 형 세상 행복한 사람이었어, 진짜.
바꾸님.
진짜, 나, 나.
어, 진짜.